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그리고
고마워요.
에, 여러분, 제빠와 꼬모가 어마무시한 곳에 왔습니다. 그곳은 바로
카니발.
공포의 테러 카니발. 무시무시한 카니발이 열리는 곳으로 왔는데요. 어, 뒤에 삐에로 봐봐. 무서워.
무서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에이, 같이 가요.
안녕 친구. 사악한 광대에 의해서 갇혀있대요. 빨리 탈출해야 된대. 가볼까? 오, 입이 무시무시해.
탈출하자.
우와,
고스트 트레인. 어, 무서워.
소리가, 어, 소리가 무서워. 뭐야 이거?
기차 타는 건가?
열차 타고 출발하는 거야? 자, 공포의 열차 출발! 출발하는 건가?
출발!
가자!
출발!
가자. 뭐야?
아이, 뭐야.
아, 뭐 수동이야? 여기, 여기 그냥 가야 되는 거야?
아이씨.
이렇게 따라서? 오, 뭐야? 용암으로 되어 있어. 우와, 저, 아, <laughs> 뜨거워.
많이 추우셨어요?
<laughs> 죽었어. 어, 뭐야? 죽은 거야? 어, 죽었어. 와, 이 처음부터 용암에 그냥 녹아버렸네. 어이구, 뜨거워. 빨리빨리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탈출, 탈출. 오, 풍선이다, 풍선. 잡아. 풍선 잡고.
와.
오, 뭐야, 뭐야, 뭐야. 그냥 점프하는 거 아니었어요?
어디 갔어요?
저 밑에 떨어졌어요. 어디가 체크포인트야? 아, 여기, 여기 있구나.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저 밑으로 가야 되는 거야? <gasps> 뭐야, 어마무시한 막 괴물 이빨처럼 생겼어. 어떻게, 어떻게.
이쪽으로 오세요.
그쪽으로요? 어! 이쪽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 기둥. 야차! 아, 괴물의 입으로 들어갔다! 오, 어마무시한 입이, 괴물의 이빨이 막 움직이고 있어.
어, 뭐야? 소리가.
왜요?
하하하하.
아, 풍선 밟으면 소리가 나요?
네, 귀여운 소리가 나요.
에이? 아이?
에이?
어이쿠! 풍선 됐다! 어, 조심해야 돼. 어, 저 밑에 이빨 봐. 어마무시해. 으아, 조심해. 우후후후후후. 어, 아까 그 친구다. 친구! 빨리 여기서 통과해. 보일러룸 같다고? 오!
오.
요쪽에 뭐야? 보일러에 어마무시한 불이 나오고 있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꼬모, 꼬모 타이밍 잘 못 맞추는데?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아, 뭐야, 꼬모 타이밍 잘 못 맞춰.
아!
역시 잘해서 오세요.
지면으로.
점프! 아차! 보일러 배관을 잘 밟고 통과를 해야 돼. 여자! 좋았어.
협? 협?
우와, 밑으로 떨어지면은 끝을 알 수 없는 절벽이야. 오, 조심조심.
어, 저 앞에 뭐예요, 저거는?
됐어. 여기 새로운 친구다. 안녕 친구. 검은 고양이 네로와 함께 있구나. 좋았어. 어, 꼬모도 왔네.
안녕.
저쪽 가봐요. 저 뭐야, 여기 또 뭐 어마무시한 손이 나오고 있어. 여기 어떻게 되지? 잡는 건가 여기 있으면?
잡아봐! 어! 와, 잡았어!
아, 잡히지 마.
오, 통과했어요? 자, 괴물손을 통과해서 됐어, 됐어. 통과, 통과, 통과. 빨리 뛰어, 고모! 뛰어!
안 돼.
아, 잡혔어! 또 잡혔어!
<laughs>
<laughs> 고무장갑 피해서 됐어! 통과! 고무장갑 피했어. 이건 또 뭐야, 이번에는? 오이차, 오이차, 오이차. 밟아서 통과 해보자! 됐다. 체크포인트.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찌릉. 여기, 여기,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그쪽에 이번에는?
이건가 보다.
아, 이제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띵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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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골.
좋아. 가자!
으!
좋아. 와, 이거 한번 실패하면 우리 힘들게. 뭐야, 고모.
안녕하세요?
<laughs> 벌써 실패했구나.
<laughs> 아.
어? 아이고, 이거 엄청 높아. 얼마큼 온 거야? 이, 우와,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된다.
어, 아래를 바라보면 못 가요. 자, 왔다, 왔다, 왔다.
자, 자, 침착하게. 아, 끝으로 거의 다 와가니까 더 긴장이 되고 있어. 하지만 조금만 더. 어디야? 한 번만 더. 됐어. 오, 오이구, 오이구, 여기 어디야?
오, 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어요.
무서워라. 아, 무서워. 이야, 보일러실 거의 다 통과한 건가 이제? 어, 얇은 파이프. 파이프를. 어, 밑에 막 소리가 막 엄청나요. 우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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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여기 떨어지면 처음, 처음부터는 아니. 체크포인트. 조심, 조심. 조조. 야, 이거.
새치기!
어, 뭐야?
어! <laughs>
<laughs> 아이, 천천히 가야지. 새치기 하다 떨어졌네.
아,
꼬모. 자자자자자, 너 왔어요. 사다리 올라가야지. 어, 문이다.
어이, 금방 가요.
꼬모 왔어요? 네, 들어가 볼게요. 여기 문. 여기 보일러 안에 이거 어마무시해요.
어, 어,
바닥에서 막 톱이 날라와요.
어,
오! 오, 잘라질 것 같아.
조심해. 제발!
잠깐! 야, 또 잠깐! <laughs> 또 잘라졌어.
<laughs>
아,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어.
으짜.
아, 통과할 줄 알았는데.
아,
어, 녹색 친구. 지금이라고. 아, 녹색 친구 잘라졌어. 내 앞에서. 아, 녹색 친구.
아,
아, 제빠 또 잘라졌어. 제빠 몸이 산산조각 나서.
<laughs> 못 보겠다.
엄청난 톱이야. 저 친구 막 톱을 넘어가네, 친구. 여기가 좀 빨라. 타이밍이. 기다렸다가. 좀 해! 어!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이, 무서워. 톱에 또 몸이 잘릴 뻔했어요. 사다리 타고 올라가자. 와, 높다. 탈출인가? 벌써?
끝났나?
벌써 탈출인가?
어! 어, 놀이동산이에요.
우와! 뭐라고? 친구 안녕?
꿀꺽꿀꺽 광대 웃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여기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탈출? 좋았어. 뭐야? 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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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제빠 살려주세요.
저 죽었어요.
어디에요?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도망가야 돼. 어, 안 보이는데 광대. 어, 나한테 또 보인다. 광대 보인다. 여기 뭐 타라고 그랬어. 이거.
어, 아, 이거 타요?
이거 타라고 그랬어. 빨리 와요.
타요?
회전목마 타. 이거 이거 이거. 회전근개 타.
이렇게, 이렇게 쫓아오고 있는데 어떻게 타?
와! 또 잡혔어.
아!
저 대관람차를 타야 돼.
아,
관람차를. 어, 무서워 무서워. 관람차 타이밍. 어, 지금 녹색 탈 수 있는 타이밍인데, 녹색 탈 수 있는 타이밍인데, 녹색 타야 돼. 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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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나 못 탔다!
못 탔어. 어떻게? 아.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뒤에 너무 가까이 쫓아온다. 어, 어, 탔어, 탔어, 탔어.
그 다음 탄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계속 가는 건가?
어,
아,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구나. 꼭대기 올라가서 내려야 돼. 저쪽에. 이쯤에서 내려야 되나? 내려! 됐어. 와! 꼬모 저 내렸어요. 꼬모 탔어요?
아, 거기 내리, 내릴 수 있어요?
여기 내리면 돼요. 이쪽으로.
야, 오케이, 오케이.
점프! 오, 됐어, 됐어.
어, 여기 엄청 무서워요.
와, 무서워. 와, 이거 차라리 롤러코스터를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너무 무서워.
저 롤러코스터가 있다는 건 이따 타긴 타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롤러코스터. 됐어, 됐어. 풍선 타고. 뻑, 삐옥, 뻑, 삐옥, 뻑, 삐옥. 됐다. 그 다음 사다리? 왜 이렇게 높이 올라가기만 하는 거야? 친구 안녕? 뭐야 이거? 자이로드롭? Oh my god! <laughs> 이 높이에서 자이로드롭을 타라고! 오케이! 탔어! 어, 앉았다. 친구 뭐야? 친구! 친구 잘 탔어야지! 아! 지하까지! 오! 다시 올라가자!
어,
다시 또 내려가기. 뭐야 이게 번지.
어우, 소리.
내렸어. 도착. 오, 도착했어.
어,
꼬모도 왔어요?
에,
어, 무서워 무서워. 이게 뭐 자이로드롭이 번지점프도 아니고. 어, 뭐야 뭐야. 오, 앞에 친구.
뭐야, 뭐야?
앞에 친구. 아, 짜, 아! 송곳에 찔려 죽었어. 다시 다시 가까이 가서
어, 됐다, 됐다.
지금! 짜! 됐어. 더 가까이 가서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짜!
지금!
잡아!
점프!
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gasps> 어, 여기 빨간,
놀이동산에 무슨 이런 것들이 있어. 끔찍해.
빨간 핏자국이.
떠가!
야!
됐어. 기다렸다가 떠가!
지금!
됐어 됐어.
아, 이거 철퇴.
뭐야 이거 철퇴가. 철퇴가. 오, 조심해 조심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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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된 건가? 좋아. 됐어 됐어.
아!
아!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
파! 훅 지금! 아! 빡! 아! 꼬모 통과했어요?
아니, 하나, 하나요.
이제 하나 통과한 거야? 하나 통과하고 오케이라고 한 거야?
에, 지금!
지금! 됐어 됐어.
오케이.
거리가 모르겠어.
훅 지금! 됐어! 오! 통과 통과.
어.
이 친구 뭐야? 무슨 놀이동산에 포털?
호텔.
포털이 있어.
어디로 가는 호텔이지?
지옥에 가는 거야. 가볼까요, 꼬모?
어우!
자! 오, 뭐야?
진짜 지옥인데요?
대박.
뭐야, 글로 가는 건가?
어! 살았다.
오.
살았다. 자, 뭐야?
어.
이거, 와, 이거 어디야, 여기? 오! 오!
어, 조심, 조심.
오! 조심해. 어! 어! 어, 또 죽을 뻔했어. 다행이다. 됐어요, 됐어요? 왔어요?
네.
체크포인트 했어? 체크포인트 아닌데?
어, 없는데? 어, 여기 있다, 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여기가 체크포인트예요.
오, 뭐야, 이거? 지옥의 불구덩이.
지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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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지금, 지금, 지금 꺾어져!
달려!
이 지옥에 왜 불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 아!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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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laughs> 타버렸어!
어.
어, 너무, 너무, 너무 무서워. 지금 꼬모 중간에 한번 기다렸어요?
어, 네. 타이밍이 마침 좋았어요.
지금, 지금이야, 지금, 지금 됐어, 됐어. 그 다음 어디에요?
달려, 달려, 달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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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점프!
올라가야 돼?
오케이.
뭐야, 뭐야. 아, 걸렸어!
아! 어, 걸려서 죽었어!
어! 됐어, 지금이야! 어떻게 올라가지? 자! 아니야! 침착하게! 또! <laughs> 한 번 더 올라가려고 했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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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어, 됐어, 됐어요! 오!
후.
오! 이제 지옥 탈출인가?
아니요. 여기 더, 이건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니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걸 타고 가라고? 너무한데?
아!
아! <laughs> 꼬마 그대로 떨어졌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왔어요. 오, 오, 오. 이야, 이런 기둥을 타고 가라는 얘기야.
아니.
꼬모 계속 떨어진다.
<laughs>
저 왔어요, 이제. 오, 힘들게 왔어. 꼬모, 여기까지 오면은 탈출할 수 있는 포탈이 있어요. 빨리 와요.
알겠어요.
가요. 오, 탈출인가 보다. 좋아.
오.
안녕, 친구.
이 노란불은 당신을 빨리 달리게 할 겁니다.
자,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빨라져. 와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초고속으로 지옥 탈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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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laughs> 아, 거의 다 왔는데 마지막에 야, 야, 간다, 왔다.
우와!
오, 발바닥이 불나네.
오케이. 오.
오로로로. 자, 이제 파란색 포털. 여기는 어딘가? 체크포인트. 가볼까요, 까몽? 파란색.
요것은 아, 높은 점프.
뭐야?
슈!
오! 오!
슈!
와우! 와우! 이야! 자, 자, 자.
후!
슈퍼 점프! 멋있다. 야, 멋있다, 이거.
와.
슈퍼 점프. 오! 이야!
차. 또 어디야 여기서? 위로 쇼.
여기요.
아이고.
좀 뒤에서 달려오면서 점프!
달렸다가 자, 자, 됐어.
오케이.
와, 파란색 포탈 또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것도 speedrun인가봐요. 노란색 포탈이잖아요.
노란색? 노란색 뭐지? 또 빨라졌다!
와! 와!
우와, 아이코!
호다!
아!
호다! 뭐야?
쇼! 우와! 화산에 들어가는 거야?
네네네.
어! 뭐야? 다시 돌아왔어. 탈출하는 건가 드디어? 그곳은 무서웠어. 여전히 카니발에 갇혀있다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 또?
입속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해골의 입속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어?
어!
뭐야? 아직도 우린 탈출하지 못했구나.
어,
저 끝도 보이지 않는, 아, 저 끝에 무슨, 어, 점점 속도가 빨라져.
좁아지, 좁아지는 것 같아요.
뛸수록. 아, 그래요? 속도가 빨라지는 건 느낌적인 느낌인가?
어, 좁아지는 거예요, 좁아지는 거.
길이?
네. 그래서 간격도 좁아져서.
아, 간격이 계속 똑같은 게 아니구나. 느낌이 그래서, 어, 이거 약간 착시 같은 거구나. 어우, 어우, 어지러워. 통과했어. 뭐야, 여긴. 으아, 어마어마, 어마어마, 어마어마 무시한 덫들이 있어. 닿으면은 그냥 죽을 것 같아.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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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았네. 말하자마자. 이쪽에서 사이로 갈 때 점프 한번.
그래서 점프!
좋았어.
자!
이거, 이거, 이쪽으로 가야 되나? 점프!
점프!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물음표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뭐야, 이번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움직여. 어! 없어지나봐, 바닥이.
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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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벽이 움직여. 아! <laughs> 이거 새로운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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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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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로 돌아올 수가 없어. 아! 벽에 맞았어.
벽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좋았어, 좋았어. 멀리서 벽이 움직이는 거 보면서 타이밍 봐서 오케이! 마지막 문 통과! 저기 또 뭐야?
런닝머신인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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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이거 계속 뒤로 오네. 뒤로 오네. 이거 타이밍 잡기 더 어려워. 어, 지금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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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우!
점프, 점프, 오케이.
<laughs> 아, 점프해야 되나?
점프해야 돼요. 거기 올라오면.
점프를 해야 되나? 점프해서 타이밍 잡아야 되는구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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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 점프! 아우! 좋았어! 꼬모 왔어요?
네, 네.
도와주려고? 아, 눈물이 난다. 지금이야! 통과! 아우! 점프! 점프 타이밍이 안 맞았어.
어, 제빠가 흘러간다. <laughs>
<laughs> 내 몸뚱이를 밟고 가세요. 좋았어. 아, 파란색이 좀 빨리 내려오는 것 같은데?
걸어, 걸어, 좀 걸어, 걸어. 이렇게 걷, 천천히 걷다가 지금 점프, 점프.
됐어, 됐어. 파란색 통과했어. 빨간색, 빨간색 바로 타이밍 좋았어.
네.
그냥 통과해. 좋았어!
오, 좋아.
통과! 통과! 이제 탈출을, 탈출? 뭐야? 여기로 온 거죠, 지금. 여기죠, 이제.
어, 뭐지?
뭐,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가야 되는 거야?
롤러코스터?
어, 탔어!
뭐야? 간다. 그냥 출발했어요. <laughs> 그냥 나도 모르게 출발했어. 롤러코스터.
어!
어, 롤러코스터 뭐야 이거 갑자기. 어디까지 가는 거야? Oh my God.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내려가는 거야? 어, 어, 뭐야 뭐야 그냥 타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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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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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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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뭐야 갑자기 길이 끊겼는데?
어!
Oh my God. 오, 뭐야?
어, 뭐야?
아이고, 땅에 박혔어.
아!
아이고, 아이고, 고모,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일어나세요.
엉덩이 좀 치워줄래 이거 엉덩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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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오, 탈출했다.
어, 끝났나봐요.
드디어 탈출했어. 오,
와, 카니발 탈출했다.
오케이. 아, 나도 그거 타볼래. 스케이트볼. 됐어.
점프해봐요.
오, 슈어.
점프가 멋있어요. 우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 점프. 오, 스케이트보드. 쭈, 묘기. 와우.
오, 어, 여기 점프대가 있네.
쭈, 오, 슈, 오.
오.
오야, 멋있다.
오.
자, 오늘은 제빠와 꼬모가 로블록스 공포의 카니발 탈출, 아, 정신없어, 해봤습니다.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요.
고!
안녕.
안녕. 와우.